되네. 오, 떨어졌다. 진짜 감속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.
안 좋은데 이거 지나갑니다.
아이, 뭐야. 이 똥파. 죽었어. 아, 이거를 리드를 못한다. 와, 진짜 실화야. 진짜 기체 뻣뻣하다. 와, 이거를 리드 못하는 거 진짜 너무한다. 아. 자, 웃긴 놈아. 뭐야. 아, 뭐야. 뭐 맞았노? 야, 기만체가 없는데 이래 돌고 있으니까 불안하다. 오케이. 처음에 노렸던 시텀은 잡았고요. 똥파. 오우씨. 아씨, 나 죽어. 자, 기총 쏘고 미사일까지. 예, 양념하고 마무리. <laughs> 참. 좀 여러 힘든 작업이 들어가야 돼요. <laughs> 저거 또 기총 한 대 맞췄다고 마무리를 기총으로 하려고 하면 탄 엄청 많이 소모해야 될 겁니다. 힘들어. 나한테 샀죠. 아, 큰일 났는데 이거. 이거 맞겠는데. 오케이. 아, 저거 빠졌죠. 그 추진 빠졌잖아. 추진 빠졌을 때 상승하면 미사일이 못 따라올 겁니다. 그쵸? 후연이 빠진 거는 boost runtime이 끝난 거거든요. 그때는 상승하면 못 따라오죠. 이거는 큰일 났다.
아, 참, 이거는 큰일 났. 아, 오늘 막 방송하면서 배고프게 방송할 줄은 생각도 못했어. 오늘 밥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갑자기 밥을 안 먹게 돼가지고. 자격증 없이 타면은 큰일 납니다. 자, 미그 23 저거 기만체 없는 친구잖아. 이리와. 넌 죽었다. 입에할 때 미그 23이면 기만체 없는 애죠. 사와 비만 쏴도 좋아 죽는 애잖아. 얘. 이리와. 에이씨, 죽었어. 자, 너 자꾸 지옥 가겠다. 이리와. 아씨, 꼴박이 버린다. 아, 진짜 만만한 형님들이 안 계신데 여기. 성동에는 한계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. 이제 되나? 조금만 있어 봅시다. 아씨, 안 온다. 아, 전혀 만만하지가 않네. 아, 진짜 씨. 아, 타이밍이 참 기가 막혔네. 선양이라도 보자. 선양 봅시다. 선양. 다른 선양. 다른 선양. 해리어, 그치. 만만한 게 해리어다. 이리와. 해리어 이리와. 지금 해리어면 뭐가 있노? 다 있을 수 있나? 해리어 추락하는데? 아씨, 아군들 왜 이리 잘하노? <laughs> 할 게 없어요. 할 게 없어. 도망가고. 아들아, 왜 이리 자꾸 죽어? <laughs> 죽어가니. 진짜 뻣뻣하네요. 고속일 때 되게 뻣뻣하다 이거. 와. 를 좋아하는 건 아닌데 좀 그래도 좀 되는 거 좋아하잖아요. 너무 안 되네. 와, 이거 뻣뻣한 거 보세요. 미그, 아, 지, 그치. 저 미사일 있을 것 같던데. 그치. 미사일 있을 것 같았어. 씨. 쟤는 미사일 있을 건데 라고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쏘네. 우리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. 뭐가 앞으로 날아가지 않았나? 왜 죽었지? 기총 맞고 죽었나? 기총 맞고. 아, 계단. 이거는 잘하면 안 될라나?
아, 조금 전에 싸워지. 아, 그걸 못 잡냐 진짜. 이거는 내가 이길 것 같은데, 이 싸움. 미안한데 이 싸움 내가 이길 것 같다. 오케이. 대놓고 이렇게 돌면은 이거는 좀 오반 것 같고, 조금 크게 돕시다. 올라가서 이제는 제가 못 따라가지. 아니, 저도 이 기체에 대해서 지금 제대로 좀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. 맞겠다 이거. 오케이. 결국은 미사일인가? 아, A10 저런 애들 무서워. 무서워서 가까이 못 가겠어. 시텀이 있네. 아, 이리와. 제 먹이 찾았습니다. 제 먹이감 찾았습니다. 시텀. 아씨, 죽을 뻔했다. 씨. 시텀 스페 맞고 죽을 뻔했어. 씨. <laughs> 젠장. 아니, A10 근처로 가면 죽을 것 같아. 저 근처 가면 안 되죠. 나 훅 갈 뻔했다. A10 잡으려다 내가 잡힐 뻔했다. 멀어져 다시. 형 선회전은 안 좋잖아. 선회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. 와, 추종비가 얘가 너무 좋네. 야, 얘가 추종비가 너무 좋다. 야. 출력은 미쳤다 진짜. 근데 일단 A10 미사일 두 발 중에 한 발 쏜 것 같아요. 한 발 남았겠죠. 한 800m 언저리까지. 얘가 똥파보다 빠를 것 같은데 느낌에. 와, 맞췄다. 와, 보셨어요. 미친 거 아니야 이거. 와, 내가 깜짝 놀랐다. 내가 쏘고도 쏜 내가 놀랬다. 여러분들, 쏜 내가 놀랬어. 꼬리 날개 손상. <laughs> 야, 이게 바로 그겁니다, 여러분들. 보셨죠? 이거예요, 이거. 잘 가라, 이놈 새끼.
이야, 지려버렸다 진짜. 아, 얘가 30mm가 수 17에 달리는 거죠. 수 22 그거예요. 오케이. 아, 보셨죠? 이게 탄도컴 있으면 탄 더 작게 쓸 건데 탕탕 하면 잡는데 키지 말고. 오케이, 해리어 각 좋다. 하지 마세요. 쟤는 아마 기만처 없을 겁니다. 형 기만처 없잖아. 아닌가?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. 내가 알고 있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... 아, 있네. 아, 죄송합니다. 야, 기총 미쳤는데 이거. 그냥 막 조금 심한 표현으로 그냥 똥꼬를 그냥 막 후벼 파버리네. 와. 형 암속기잖아. 어느 선에서 맞춰야 될지는 모르겠어. 지금 이렇게 돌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, 사실. 아니 뭐야 이거. 왜 다들 여기다가 여기 관광 왔어. <laughs> 왜 다들 이렇게 많은 거야. 이거 되겠나? 야구 숫자가 부족한데 이거 이러면 반갈됐는데. 일단 A10 한번 노려봅시다. 세대 A10 세대. 아, 큰일 났다. 이거라도 노려보세요. A10이 700km 이상 날진 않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너무 빠를 필요도 없는 것 같아. 봅시다. 이 정도가 적절한 것 같습니다. 더 이상 빨라봐야 손해만 볼 것 같아요. 오케이. 아, 끊어서 해야 되는데 리드 감각을 모르겠으니까 그냥 죽을 때까지 쭉 눌렀습니다. 자, 탄 절반 썼어요. <laughs> 그래서 한번 쌓아놓 봅시다. 한 대만 한번 더 잡아보고 싶다. A10 같은 거 한 대만 더 잡아보세요. 나한테 안 떴죠. 여기서 땅 안 까나? 땅 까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애들이. 저기 뭐 보인다. 오케이. 자, 두 대 먹었고요. 해리어만 있으면 저것도 따로만 있으면 잡을 수 있는데 내가 속도는 해리어보다 훨씬 빠르거든요. 잡을 만은 한데.
쟤 하나는 멀어지고 있는 애고. 얘보다는 느릴 수가 없거든요, 제가. 뭐야, 뭐 미사일. 시텀도 나쁘지 않은데 시텀은 애초에 속도가 잘 붙어서 함부로 상대하기는 그렇고, 설마 시텀 형 저기서 갑자기 스페 쏘고 이러진 않겠지. 그러면 좀 망한 거거든요. 봅시다. 이건 아군이 잡을 것 같으니까 밀란이 만만하긴 한데 해리어로 갑시다. 밀란이 만만하긴 한데 빠르거든요. 밀란은 못 따라갈 것 같아요. 해리어는 내가 따라갈 수 있거든요. 내가 따라갈 수 있는 애를 잡읍시다. 이거 맞겠다. 저 형이 사와비 나한테 쏠라나? 이 정도 꺾으면 사와비는 안 맞긴 하거든요. 뭐야? 날개 부러진 거야? 오케이. 에어 브레이크 잡고요. 진짜 만만한 형 오셨다. 모르면 맞을 것 같다. 아나? 모르면 맞는다. 야, 이것도 못 맞추냐? 아, 리드 주기 힘들죠. 이렇게 기동을 하기 시작하면 리드 주기 너무 힘들어. 얘는 이런 걸 잡는 애는 아니야. 그리고 저 형이 따라와 주면은 어떻게 되는데. 웃기네. 방금 사와비는 진짜 딱 맞을 각이었거든요. 오씨. 방금도 맞을 각 아니었나? <laughs> 싹 들어와서 맞을 각 같았는데 그걸 안 맞냐. 이제는 <laughs> 저 형까지 오거든요. 저한테는 기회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차라리 이 형을 노리자. 한 놈만 팰 필요는 없잖아. 만만한 놈 있으면 그 형을 패자. 여봐, 너가 좀 만만해 보인다. 오케이. 자, 기총 좋기는 참 좋죠. 좋은데 이걸 쓸 수 있을 정도로 기체가 좋지는 못해요. 오케이. 아, 이렇게 급하게 안 돌아지네. 하지 말자. 자, 올라가서 다시 돕시다. 이렇게는 돌아질 것 같다.
갑자기 뒤에서 샥 하면서 미사일 날라오면은 곤란한데. 그런 것만 아니면 된다. 아, 또야 또. 아, 이제 한 대 맞췄다. <laughs> 이거 몇 번을 해야 될 것 같아, 이거. 50발. 미래를 예측해야 돼. 미래를. 다음에 있을 미래를 예측해서 써야 돼. 이쪽으로 올라나? 아이, 뭐야, 씨. <laughs> 또야. 아, <laughs> 어디서 많이 보던 결과인데. 에. 어디서 많이 보던 결과인데. 아, 엔진 완전 죽었고요. 참, 이게 다 리드 주기가 너무 힘들어. 아. 자, 이것도 리드를 잘 주면은 진짜 개고수일 것 같아요. 개고수.